수동태에 대해서 학습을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능동태랑 수동태를 먼저 우리가 구분을 해볼게요. 자, 능동태는요, 이 주어가 뭐냐면요, 행동을 하는 주체가 주어입니다. 자, 수동태는요, 주어가 뭐냐면 행위의 대상이 주어가 됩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인가 한번 볼게요. 자, 이 문장은 능동태일까 수동태일까? 자, 그녀는 이거 뭐야? 어, 그녀는 창문을 깨트렸습니다. 자, 그녀가 창문을 깨트린 주체죠. 그죠? 그녀가 창문을 깨트렸어. 행동의 주체야. 그럼 이 문장은 능동태가 되는 거야. 자, 여기 선생님이 broke를 깨트렸다 라고 해석을 했죠. 그래서 이 동사의 해석이요. 무엇 무엇 한다. 무엇 무엇 하다. 어, 이런 뜻으로 무엇 무엇을 하다. 뭐 이런 뜻으로 해석이 될 때 얘를 능동태로 봅니다. 자, 그러면 그녀가 창문을 깨트렸으니 이 행위의 대상이 the window겠죠. 그럼 얘를 주어 자리로 옮겨서 다시 쓰자, 글씨가. 자, 문장이 이렇게 나왔다 칩시다. 자, 이 문장의 주어는 the window입니다. 자, 창문이 그녀에 의해서 깨졌다가 됩니다. 그래서 이 행동을 당한 대상이 창문이 되겠죠. 그래서 얘는 수동태입니다. 수동태. 수동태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동사를 해석을 어떻게 하느냐. 무엇 무엇 되어지다. 당하다. 어떠어떠 행동이 해지다. 이런 뜻으로 되면은 얘가 수동태입니다. 그럼 이 수동태에서 동사의 기본형은 어떻게 되는가? be동사 플러스 피피 플러스 by 행위자를 쓰는데요. 이 by 행위자는 생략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요거 두 개, 요거 두 개 필기를 좀 해주시고요. 다시 여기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능동태는 주어가 하다 라는 뜻으로 주어가 행위를 직접 하는 것, 이게 능동태입니다. 수동태는 주어가 어떠어떠 되다라는 뜻이고요. 주어가 행위에 영향을 받거나 당할 때 씁니다. 자, 그러면 능동태 문장을 수동태 문장으로 바꾸는 법 선생님이 간단하게 그려줄게요. 보세요.
얘가 주어로 오고요. 얘는 be동사 플러스 피피로 바뀌고요. 얘가 by 행위자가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문장을 볼 때 헷갈리잖아요. 그러면 주어, 동사, 목적어를 딱 써놓고 이 형태로 바꿔주시면 바로 수동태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순서는 여기 있습니다. 능동태의 목적어를요, 수동태의 주어 자리로 써줍니다. 동사를 be동사 피피의 형태로 바꿔줍니다. 현재형일 때는 am, are, is를 써주고요. 과거형일 때는 was, were를 씁니다. 그 다음 능동태의 주어를 by 행위자로 이렇게 바꿔주시면 수동태가 만들어집니다. 어, 많은 나라들이 어, US 달러를 사용합니다. US 달러는 많은 나라들에 의해서 쓰여집니다. 똑같은 말이죠. 그지? 수동태의 시제 변경 볼 건데요. 수동태의 기본 형태가 be동사 플러스 피피잖아. 자, 그러면 이 be동사를 과거형으로 써주, 써주면 과거형 수동태가 되겠죠. 얘가 과거형이니까 was spilled를 써줍니다. 그 다음에 made도 was made be 피피로 써주면 되겠죠. 그 다음 미래 시제는요, will 써주고 이 be동사를 동사 원형으로 쓰고 피피로 써주시면 됩니다. 그 얘가 얘가 will be cooked가 되겠죠. 얘도 will be held가 됩니다. 진행형은요, 우리 이렇게 외울게요. 비빔밥, be being 피피입니다. 자, 그래서 am fixing을, 자, 얘가 I가 아니니까 is로 바꾸고요. being으로 바꾸고 얘를 fixed로 바꿔줍니다. 얘도 볼게요. was 쓰고 being 쓰고 얘를 피피로 바꾸면 called가 됩니다. 모두 비빔밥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요 공식을 외우세요. 선생님이 수동태의 과거 시제 하면 be동사의 과거형 피피형, 미래 시제는 will be 피피형 이렇게 대답 다 할 수 있도록. By 행위자가 있어요. 그럼 얘는 능동태일까요? 수동태일까요? 수동태겠죠? 이 기계는 과학자에 의해서 어, 발명이 되었다. 피피가 없고 안 되고 피피가 없으니까 안 되고 안 되고 얘만 되겠죠? 얘는 수일치가 안 되니까 안 되죠. 자, 얘도 보세요. By 행위자가 있어. 그럼 얘도 수동태겠네. 그지? 모든 접시들이 존에 의해서 씻겨질 것입니다. 존이 씻을 거다 이 말이야. 자, 그럼 will be pp 아니니까 다 날아가고 얘는 피피가 아니죠. 그지? ing니까 안 되고. 그래서 답이 이겁니다. 쉽습니다. 자, 외워주세요.